오징어게임 황동혁 감독이 이명박근혜 정부 당시 블랙리스트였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외로도 봉준호, 류승완 등 유명 감독들도 당시 블랙리스트였죠. 정부에 조금이라도 눈에 거슬리는 문화, 예술인 등 셀럽들은 전부 블랙리스트로 올렸던 게 불과 몇 년 전 일입니다. 그런 만행을 저질렀던 국민의힘이 최근 뻔뻔하게 오징어게임 패러디를 했다가 오그라든다며 망신당한 일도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문재인 정부를 향해 독재 정부라면서 말 같지도 않은 비난을 퍼붓기 이전에 윤석열과 국민의힘이 집권하면 다시 독재국가 되는 거 아니냐라는 불안감을 가진 시민들을 설득하는 게 우선 아닐까요. 아, 맞다. 전두환 옹호하고 논란 터지자 개사과 투척한 사람에게 무리한 부탁을 한 것 같네요. 그래서 저는 이거 보고 이재명 찍기로 했습니다. 황희두. 오징어게임 황동혁 감독은 도가니 영화가 좌편향이란 낙인이 찍혀 이명박근혜 블랙리스트에 올랐었다. 그러했음에도 박근혜 키즈인 국힘당 당대표 이준석과 이명박근혜 후신들이 오징어게임을 패러디해 정치적으로 이용해 먹고 있다. 인면수심들. 박성민.